불안함을 이기질 못하겠어요. 부처님 말씀에서 찾는 마음의 쉼, 불안함을 이기지 못하겠어요. 그 말 속엔 참 많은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일들, 반복되는 걱정, 나도 모르게 조급해지는 마음. 우리는 그런 불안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되며 마음이 바르면 모든 것이 바르게 된다. 불안은 우리 마음에서 피어나는 작은 연기와 같습니다. 그 연기를 없애려 애쓸수록 마음은 더 흐려지고 더 답답해집니다. 부처님은 집착을 경계했습니다. 무언가를 간절히 원하고 그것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불안을 키운다는 것이죠. 부처님은 연기의 법칙을 통해 세상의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고 독립된 존재는 없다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따라서 무언가에 집착하기보다는 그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흘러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땐 그 불안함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있는 그대로 보라. 있는 그대로 보면 모든 괴로움은 사라진다. 불안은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그저 알아차려야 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내 마음이 흔들리는구나. 그 사실을 부드럽게 알아차리고 그 마음에 숨을 불어넣듯 조용히 호흡해 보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지금 이 자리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깨어 있는 자는 평안하다. 지금 당신의 마음이 불안해도 괜찮습니다. 그 마음도 지나가는 구름처럼 곧 사라질 것입니다. 불안 속에도 숨겨진 배움이 있고 그 속에서도 우리는 조금씩 성장합니다. 부처님 말씀에 따라 불안을 다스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알아차림입니다. 자신의 생각, 감정, 몸의 감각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불안이 일어나는 순간을 인지하는 것입니다. 마치 마음속의 구름을 바라보듯 불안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그것에 압도되지 않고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둘째, 마음 챙김 명상입니다. 호흡에 집중하거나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명상을 통해 현재의 순간에 머물러 불안을 잊을 수 있습니다. 명상은 마치 폭풍 속의 고요한 섬과 같아서 흔들리는 마음을 잠시나마 진정시켜 줍니다. 셋째, 자비심을 갖는 것입니다. 자신과 타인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고통받는 모든 존재를 이해하고 연민하는 마음을 갖는 것입니다. 자비심은 불안을 녹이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우리를 채워줍니다. 불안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말씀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불안에 굴복하지 않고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상, 집착, 알아차림, 마음 챙김, 명상, 그리고 자비심. 이 단어들을 기억하며 불안을 이겨내고 삶의 진정한 평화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불안한 마음을 안고 있는 당신에게 부처님의 따뜻한 말씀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관세음보살. 잠시 멈추어 숨을 쉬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괜찮아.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 잠시 멈춰 마음을 쉬어가세요. 여기는 당신의 깊은 쉼입니다. 작은 쉼이 필요할 때 언제든 다시 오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의 자리를 남겨주세요.